구석구석 코리아, 이번에 찾은 여행지는 어디? 동도 트지 않은 새벽바다. 이곳에 첫 번째 여행지가 있다. 화성의 바다에서 과연 무엇을? 아비가일, 이제 촬영해야지. 일어나.
어, 어, 도착했어요? 아, 졸려. 아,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아직 해도 안 떴네. 촬영 벌써 시작하나, 우리? 여기가 어디야?
그때 보이는 것은 배? 아하, 저 배를 타야 한다는 말씀.
아, 저는 멀미 나가지고 배는 웬만하면 타기 싫다고 저번에 말씀. 에? 내 이름인가? 어? 어, 빨리 가겠다. 어, 네, 갑니다. 가요, 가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제 이름을 어떻게 알고?
아, 티비에서 많이 봤지.
아, 그래요?
예, 예.
아, 근데 지금 배를 타시는 건가요?
예.
아, 그러면 이 배가 뭐 태평양으로 가나요? 아니면 대서양으로? 어디로 가요?
아니, 맛있는 거 잡으러 가요.
맛있는 거 잡으러 가요?
예.
어, 맛있는 거 가, 잡으러 가면 저도 가야죠.
예, 예, 빨리 타요.
갑시다, 갑시다.
조심하시고.
네.
미끄러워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잡는다는 얘기에 신나게 출발! 전국항에서 출발해 화성 바다를 달려가는데
맛있는 거 기다려! 아비가일이 간다!
맛있는 거 대체 어디 있나요? 얼마나 더 가야 해요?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앞으로 한 시간 정도 가야 돼요.
한 시간이요?
예.
오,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이 배를 타고 가면 어떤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물을 걷어 올리면은 맛있는 보물이 거기에 걸려 있어요.
아, 진짜요?
출발한 지 한 시간 만에 드디어 보물이 있는 곳에 도착! 무언가가 있다는 표식이 보이고 건져 올리면 과연 무엇이 나오게 될까요? 그물 속 보물의 정체는 과연?
어, 올라온다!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보물 올라온다.
드디어 보물이 공개됩니다. 탈그닥 탈그닥 그 정체는?
와, 이게 그 바다에 있었던 보물이에요?
예. 예, 저, 여름 바다의 보물 참소라, 이게. 오월에서부터 한 십일월까지 계속 나와요.
진짜요?
지금이 딱 제철 화성 참소라. 소라 중에서도 대형 품종으로 서해 바다에서 주로 잡히는데요. 따뜻한 바닷속에서 잘 자란다는 영양만점 참소라. 언제 가장 맛있나요?
지금이 소라가 산란철 해가지고 살이 가장 많이 차 있을 때예요.
네. 오, 진짜요?
예, 그래서 맛도 있고 영양도 풍부하고.
가장 맛있을 때 아닌가요?
아, 놀면 뭐 어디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아비가일, 그물에서 소라를 떼내 구별하는 작업. 와, 속이 꽉 찼구만. 그래도 직접 맛을 봐야 그 진가를 알지 않겠어요? 껍질 깨고 소라살을 썰어봅니다. 살아있네!
아,
바다에서 갓 건진 참소라의 맛은 과연?
음, 꿀이요, 꿀이네요, 꿀.
달콤하지?
음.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계속 나오잖아요. 달콤하게.
사장님은 좋으시겠어요?
왜?
아, 이렇게 좋은 서해 바다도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풍경 보시면서 소라도 잡고 가끔 먹기도 하고. 와,
그 맛이 바다에 나오는 거야. 내 귀에 소라,
꿀처럼 달콤한 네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 선장님.
내 귀에 소라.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내 귀에 쏘라. 오,
내 귀에 소라! 신나게 노래까지 부르면서 육지로 출발! 이곳에서 더 맛있는 소라 요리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소라를 맛있게 삶는 방법은?
여기에 닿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닿아서 이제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삶으면 돼요.
삶아준 뒤에 이렇게 쏙 하고 발라내면 되는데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씻어냅니다.
여기를 잘 씻어야 돼요. 여기를.
왜요?
여기에 모든 균이 많이 들어있어요.
어... 부들부들 잘 삶아진 참소라찜 먹기 좋게 잘 썰어주면 완성! 타우린이 듬뿍, 바다의 영양이 담긴 고소한 한 접시. 아무런 양념을 하지 않아도 그 맛이 일품! 여러분, 별미 나갈게요. 매콤하게 즐겨도 최고예요. 양념장을 조물조물 묻혀서 완성한 참소라 무침. 더위 안녕. 입맛이 살아나겠다.
자, 맛있는 소라가 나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내 손으로 직접 잡아 더욱 특별한 그 맛. 채소와 함께 입안 가득 즐기면 어, 이게 바로 서해 바다의 맛. 소라가 입안에서 살아 숨쉰다.
음.
국물 한 방울까지 놓칠 수 없어요.
어우, 국물도. 음.
내 입에 소라 너무 맛있어. 달콤하게 날 녹여줘. 어우, 녹았다. 서해 참소라 맛이 어때요?
음. 음.
전복 버금가는 보양식이라고.
네.
알이 꽉 차 있고 살랑귀라서 모든 영양이 듬뿍 담고 있으니까 소라가, 소라 자체.
음. 아, 완전 몸보신했네요, 그래.
어, 어떡하니. 몸보신 정말 제대로 한다. 부럽다, 아비가일.